경찰 활동의 이념적 기초, 뭐 사상적 토대라고 하게 돼요. 그래서 사회계약설에 따른 경찰 활동의 기준을 공부를 할 겁니다. 됐죠? 자, 이 부분 좀 볼게요. 자, 이 부분은요. 자, 여러분이 고등학교 때 다 배운 건데, 됐죠? 수험적으로 이제 정리하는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이 자, 고등학교 때, 됐죠? 윤리, 요즘 고등학교 때 윤리 안 하나? 사회, 정치, 사, 정치 문화 같은 거 하죠? 그런 과목 있잖아? 했어요? 오케이, 거기서 다 배우는 거야. 됐죠? 자, 칠판 보세요. 그러니까 뭐냐면 두 가지로 해서 배웁니다. 첫 번째, 자, 경찰의 사상적 토대인데, 자, 경찰은 대륙법계식으로 말하게 되면 어디에 기원한 겁니까? 국가의 공권력에서 비롯됐어요. 국가에서 나온 거라고. 그러면 자, 왜 국민들은, 시민들은 모여가지고 왜 국가를 만들었느냐? 왜 만들었어요? 경찰 활동을 국가한테 맡기려고 만든 거야. 됐죠? 그러니까 경찰이 탄생한 그 기원, 사상적 배경, 사상적 토대는 국민들이 합의를 해가지고 자, 국가를 만들어서 국가라는 중립기구가 국가의 국민들의, 시민들의 치안을 담당하게 하자라는 사회 시민들이 모여서 합의를 했다고, 계약을 했다고. 됐죠? 이렇게 해서 경찰, 즉 국가가 만들어진 거예요. 자, 이렇게 국가가 경찰이 만들어졌으니까 우리 경찰은 국민들한테 행동할 때 어떻게 됩니까? 이러한 사회 계약에 따른 그 원리에 따라서 경찰 활동해야 된다. 이 얘기를 공부하는 건데, 그래서 이제 두 가지예요. 하나는 그러면 사회계약 사상 또는 사회계약설, 사회계약설의 내용을 공부하는 건데요. 이거는 고등학교 때 다 한 거예요, 여러분들. 고필이 때 다 한 거야. 로크니, 루소니, 홉스니 뭐 이런 애들 됐죠? 윤리세도 하는 거죠. 자, 이거 하고 이 사회계약설 이제 기초에서 자, 또 나옵니다. 코엔이라는 학자가 있어요. 얘도 잘 나와 이제. 코엔이라는 학자하고 아까 처음에 뭡니까? 펠드버그. 펠드버그. 펠드버그가 뭐였어요? 작은 호의에 대해서 펠드버그가 어떤 입장이었어? 그렇지. 형성자 이론. 그래서 펠드버그야. 펠드버그. 됐죠? 이 두 사람이 이 사회계약설의 기초에서 우리 경찰이 지켜야 하고 따라야 될 윤리적 기준을 제시했다고요. 그 윤리적인 기준, 경찰 활동의 기준이 되는 건 그 어떤 내용인지 두 가지를 우리가 공부를 할 겁니다. 자, 이제 정리해보면 여러분들 두 파트를 공부하는 건데, 일단은요, 시험 문제는요, 여기는 거의 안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회계약설에 뭐 로크, 홉스 뭐 이런 거 공부하는 거야. 루소니 됐지, 이런 거 공부하는 건데, 이 부분은요, 우리 순경 채용 시험에서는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이거는 이거는 됐죠? 근데 간부 시험에서 한 번, 승진 시험은 좀 몇 번 나왔어요. 그래서, 그래서 옛날에는 이런 부분은 아예 거의 강의를 안 했는데, 하지만 공부해야 됩니다. 왜? 왜? 최근에 이론이 되게 시험에 많이 나오고 있어요. 특히 윤리 파트의 중요도가 커지기 때문에 최근 나온 윤리라든가 이론 파트 문제들이요, 기존 교재에 잘 안 나왔던 문제가 잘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지금은 자, 좀 트렌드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걸 그래도 자세는 아니지만 기본기 정도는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사회계약서를. 그 다음에 시험에 이제 나오는 것은 요 새끼가 잘 나오죠. 코엔과 펠드버그가 사회계약설이라는 자 이론의 근거에서 모든 경찰관들이 따라야 될 윤리적 활동의 기준들을 제시했는데 그게 총 다섯 가지입니다. 그 다섯 가지의 윤리적 활동의 기준들을 또 정리를 하시면 되는데, 물론 우리는 이게 시험에 잘 나와요. 됐죠? 사회계약설에 근거한 경찰활동의 윤리적 기준. 이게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방점을 두시는데 이것도 그래도 어느 정도 공부해야 된다. 그럼 이제 사회계약설에 관한 내용들을 한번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자, 거기 보시면 이십일 페이지 사회계약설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거 고등학교 때 배웠기 때문에 됐죠? 요 정도만 딱 정리하시면 문제 푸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요거 간단하게 설명드려 볼게요. 자, 칠판 봅니다. 자, 지금 이거야. 국가죠, 국가. 우리 식으로 말하면 경찰이야. 국가야, 국가. 국가가 만들어지기 전의 상태 있죠? 만들어지기 전의 상태. 이걸 뭐라고 합니까? 자연 상태라고 해요. 그러니까 고대 옛날에는 자연 상태겠죠. 근데 왜야, 왜? 아니, 자연 상태로 그냥 가면 되지. 왜 굳이 국가를 만들었느냐? 이걸 공부하는 거예요. 자, 이를 설명하는 이론이 여러 개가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국가를 왜 만들었는지 이론이 여러 개 있는데 가장 널리 인정되고 일반적으로 허용되는 이론이 바로 사회계약에 근거해서 국가를 만들었다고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국가가 이제 만들어진 이유입니다. 자, 그럼 국가가 만들어진 이유는 뭐다? 사회계약서에 따르면 구성원들이 일정한 합의를 통해서 국왕, 국가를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이때가 이게 이제 사회계약 상태가 되는 거야. 됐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학자별로 됐죠? 자, 자연 상태와 사회계약 상태에 대해서 어떤 이론적 특징을 갖느냐, 요 세 가지 도표가 다 정리가 됐으니까 칠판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돼요. 자, 이 세 가지를 정리하시면 되는데 거기 표 있는 정도, 그 정도만 이해하시면 충분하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가볼게요. 여러분들 칠판 봅니다. 칠판 봐봐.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어? 키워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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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기 이러면 안 돼요. 됐죠? 이러지 마시고 그냥 흐름만 잘 잡아서, 그러니까 한두 개 정도는 키워드를 외워야 되지만 나머지는 그냥 편하게 상시로 쭉 풀어가시면 그냥 다 이해가 됩니다. 되셨나요? 자, 그럼 먼저 홉스부터 갈게요. 홉스부터.
홉스. 자, 홉스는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다른 거 필요 없고. 자, 홉스는 자연 상태를 뭐라고 하냐면 그냥 인간의 본연을 성악설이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끝나요. 성악설 끝났습니다. 홉스는 성악설, 인간은 악한 존재로 봤다. 이러면 끝나요. 됐죠? 자, 칠판 봐. 그러면 홉스에 따라 설명해 봅시다. 홉스는 인간은 뭐야? 악한 동물이야. 자기 이익밖에 몰라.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는 악행도 마구 저지르는 거야. 그러면 자연 상태는 어떤 상태일까요? 서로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살겠다고 무지하게 뺏고 뜯고 장난 아닐 거 아니야. 됐죠? 그래서 자연 상태는 뭐라고 합니까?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 상태. 극도의 혼란한 상태예요. 그래서 자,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 상태. 극도의 혼란 상태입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 홉스식에 따르면 국가를 왜 만들었어요? 사회가 너무 혼란하니까. 됐죠? 사회적인 안녕 또는 질서, 그 다음에 안정을 위해서 국가를 만든 거예요. 됐죠? 그래서 이제 사회 시민들이 모여가지고 야, 이렇게 어떻게 하루하루 사냐. 됐죠? 맨날 치고받고 어떻게 사냐. 그래서 우리 그냥 자, 서로 일단은 국가를 만들어서, 됐죠? 자, 우리가 갖고 있는 무력 사용권 있죠? 자, 여러분들 내가 이렇게 했는데 이분이 날 때려요. 그럼 나는 뭡니까? 때려도 되지. 얘가 먼저 때렸으니까. 이게 뭐야? 정당방위. 그래서 자, 원칙은 자, 무력을 사용하면 안 돼. 모든 국민들의 안전과 치안을 위해서. 근데 다만 뭐야? 내 권리를 부당하게 침해할 때는 정당방위로 내가 자유권 발동해서 이때 무력 사용할 수 있다고요. 이 말 이랬습니까? 근데 얘들은 뭐야? 다 나쁜 놈들이라고. 이 정당방위에만 허용되는 무력 사용권을 마구잡이로 막 그냥 악하게 원, 남용해서 막 쓰는 거야. 됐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문제점이 있으니까, 됐죠? 사회 시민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렇게 하루하루 못 살겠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권리요. 무력 사용권, 자유권을 포함해서 모든 권리를 다 포기하고 누구한테 줍니까? 국왕, 국가한테 넘겨요. 왜? 아야, 나쁜 놈들이라니까. 얘네들이 권리를 갖고 있으면 보나마나 또 남용해서 사회적 해악을 일으킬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모든 국민들은 다 악한 존재이기 때문에 모든 국민이 갖는 권리를 다 전부 다 누구한테? 국왕한테, 군주한테 넘겨자. 그래서 국왕이 시키는 대로 그냥 살아가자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뭡니까? 자유를 완전히 포기하고 사회적인 안전을 그냥 최대로 우선하는 거죠. 됐습니까? 자, 칠 번 봅니다. 그러면 이제 홉스의 성악설에 따르면 자, 사회계약 상태는 어떤 상태입니까?
국민이 갖고 있는, 그렇죠, 모든 권리, 자연권, 자위권을 포함한 모든 권리, 전부 모든 권리를 국왕에게 양도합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뭐야? 전부 양도라는 거야. 왜? 하나라도 갖고 있으면 남용해서 마구잡이로 해를 끼치니까 국왕에게 국민들의 권리를 전부 양도합니다. 됐어요. 그러면 자, 국왕은 좋잖아. 국민들이 갖고 있는 모든 권한을 다 받았어. 그럼 국왕은 이제 그럼 뭐 하는 거야? 대신에, 그렇죠, 반대급부로 뭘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사회의 질서와 치안을 유지해 주는 거예요. 됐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권리를 부여받은 국왕은 어떤 국왕이 됩니까? 무소불위의 권위를 취득하게 돼요. 됐죠? 따라서 보다 절대군주. 절대군주라는 게 뭐예요? 자신의 군주의 공권력 행사에 제한이 없어. 얘 멋대로 하면 돼 이제. 됐죠? 전부 권한을 다 넘겨받았으니까. 됐죠? 그래서 만약 얘네가 권한을 남용하고 잘못했을 때 국민들은 자, 이에 대해서 저항할 수 있는 권리가 있을까요? 저항권은 인정 안 됩니다. 왜? 모든 권리를 다 넘겼다니까. 자연권까지 다 넘겼기 때문에 저항권은 인정이 안 돼요. 무조건 국왕으로부터 명령 강제를 들어야 됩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저항권을 인정하지 않는다. 이게 외울 게 뭐가 있어요? 너무 쉽잖아. 결국 정리하면 홉스는 성악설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면 자연상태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 그래서 사회계약은 국민들이 갖고 있는 모든 자연권을 포함한 모든 권리를 국왕한테 넘기고, 국왕은 무소불위, 절대군주, 제한되는 게 없어요. 그리고 모든 권리 다 넘겼으니까 저항권은 인정되지 않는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로크로 갈게요. 로크. 십 번 봅니다. 자, 로크. 자, 이 로크는요, 학자들마다 좀 견해가 대립돼요. 얘가 이제 성선설인지 성악설인지 견해가 대립되긴 하는데, 그냥 우리는 자, 이렇게 보세요. 성무성악설. 그러니까 뭐냐면 반반이라고 보시면 돼요. 반반. 양념 반, 후라이드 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로크는 인간을 어떻게 봤다? 어, 이런 때는 뭐 선하기도 하고 이럴 때는 또 악하고, 그래서 선과 악이 공존하는 인간상으로 본 거야. 선악이 공존한다고 보세요. 그래서 로크는 자, 반반, 후라이드 반, 양념 반이다. 이렇게 하면 끝나요. 이것도 됐죠? 자, 칠 번 봅니다. 그럼 이제 로크는 자연 상태를 어떻게 봤냐면, 자, 자연 상태는요, 일단 문제는 없어요. 평온한 상태입니다. 평온한 상태예요. 아주 평온한 상태. 문제가 없는 상태야. 평온한 상태인데 이제 문제가 발생해요. 뭐냐면, 자, 인간들은 기본적으로 선하다고 봤어요. 기본적으로 선하기 때문에 물론 악한 면도 있지만 자연 상태, 국가가 없어도 그래도 어느 정도는 평온한 상태가 유지가 됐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국민들이 불안해진 거야. 뭐냐면, 자, 자연 상태에서 이제 뭐 나는 사냥 가서 뭐 동물도 많이 잡아가지고 창고에다가 짱 박아놨어.
자, 이렇게 이제 자기가 이제 재산을 불려나가면 어떤 불안이 듭니까? 하, 지금 이게 만약에 다른 애들이 와가지고 훔쳐가면 어떡하지? 그럼 누구한테 구제를 청구하지? 누가 이거에 대해서 나를 보호해주지? 라는, 됐죠? 불안이 형성된 거예요. 불안이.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원래 자연 상태는 평온하고 좋은 상태인데, 됐죠? 자, 점차 점차 사회가 발전함에 따라서 자신들이 갖고 있는 자연권, 자연권, 재산권이라든가 생명, 신체 자유 이런 것들을 침해받으면 날 누가 구제해주지? 어? 기관이 없는데? 라고 불안감이 조성이 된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됐죠? 자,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 그렇죠. 얘는 특히 로크는요, 재산권을 특히 강조했거든요. 자연권 중에서 재산권을 특히 강조했습니다. 불안해지기 시작하면서 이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 그러면 아, 우리가 이런 불안을 해소시키기 위해서 자, 음, 우리의 권리, 자연권을 위법하게 침해하면 그거를 중재해주고 그걸 미리 막아주고 그런 하나의 기관을 만들어야겠다라고 해서 자, 시민 세력들이 모여서 합의를 통해서 국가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얘네들 사회계약설, 로크는 자, 국민들이 갖고 있는 권한을 넘기는데 무슨 권한만 넘겼다? 다 넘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자, 국민들이 갖고 있는 자연권, 뭐 재산권이라는 이런 것들은 갖고 있고 뭐만 넘기냐면 자, 내 재산을 여기 있는 애들이 침해하면은 나는 뭐 할 수 있어요? 정당방위로 대응할 수 있잖아. 이때 무력 사용하겠지. 근데 이걸 마구 남용하게 되면 사회가 불안정할 수 있으니까 자신의 자연권을 지키는 자, 방위권, 자기, 자, 자기 자신을 지키는 정당방위권, 이런 무력 사용권, 자, 정당방위권 이런 것만 넘겼어요, 국가한테. 됐죠? 그래서 자연권은 갖고 있으면서 자, 국가에게 무력을 마구 사용하게 되면 사회가 혼란할 수 있고 이 무력을 국민들을 위해서만 사용하라는 거야. 됐죠? 그래서 우리의 재산과 신체를 지켜줄 수 있는 국가가 국민의 권리 중 뭐다 일부, 일부 권리를 넘겨서 그 일부 권리를 국가가 대신 행사하는 겁니다. 됐죠? 따라서 이거보다 이건 일부 양도예요. 일부 양도. 쉽죠? 그러니까 이제 이건 반반이잖아. 선한 측면도 있고 악한 측면도 있으니까 뭐만 넘기다? 자, 악하게 사용될 수 있는 권리만 국가한테 넘기자. 그래서 국가가 중립적으로 사용하게 하자. 그리고 분쟁이 생기면 국가가 자, 해결해 주자. 이렇게 해서 일부 양도입니다. 일부 양도. 자, 그럼 일부 양도 되면 이때 국왕, 군주는 어떤 군주예요? 무소불위의 권력을 누리는 게 아니라 일정하게 양도받은 범위 내에서만 국왕이 공권행사하겠죠. 따라서 이건 뭐다? 제한군주제예요. 양도받은 범위 내에서만 군주가 국민들에게 자, 어, 공권력을 행사합니다. 그래서 이건 제한군주제, 제한군주제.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당연히 저항권이 인정되겠죠. 그래서 국민들이 기본으로 갖는 자, 이 자연권을 국가가 부당하게 침해하면 뭡니까? 다 안 넘겼잖아. 내가 갖고 있는 자연권의 기초에서 저항권을 인정하고 있어요. 됐죠? 자, 그럼 키워드 정리합니다. 로크는 자연상태, 평온한 상태인데 보다 자신의 자연권에 대한 지키는 것이 불안해져서 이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 국가를 만들었는데 전부 양도가 아니라 일부 양도입니다. 반반이니까 요것만 넘긴다고, 악한 부분만. 됐죠? 그래서 군주는 무소불위의 권력이 아니라 제한된 범위 내에서의 제한군주제고, 그 다음에 자연권의 기초에서 저항권도 인정합니다. 이건 안 넘겼으니까요. 갑니다. 자, 이제 루소 갈게요. 루소. 루소. 자, 짚어봅니다. 루소. 자, 이 루소는요. 자, 성선설로 보시면 돼요. 성선설로. 루소는 성선설이에요. 그래서 자, 루소는 성선설이기 때문에 자연 상태는 어떤 상태? 목가적인 상태라고 합니다. 목가적인 상태. 평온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목가적 상태가 뭐냐면 여러분들 우리가 저기 시골에도 오지, 섬마을 이런 데 가면은요 경찰 없어도 잘 살아요. 거기는. 됐죠? 뭡니까? 그 섬마을 같은 데 그 오지 가보면 뭐 잠금 장치도 없어요. 그냥 다 문 열어놓고 다니고, 됐죠? 서로 막 어? 옆집이 우리 집이고 우리 집이 옆집이고, 됐죠? 서로 다 알고 그래서 살잖아. 됐죠? 그래도 경찰 잘 살잖아. 그런 상태. 그런 상태가 평화롭고 목가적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루소는 자연 상태의 경우에는 원체로 아무 문제가 없다고 봤어요. 됐지? 근데 루소가 뭐라고 했냐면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루소는 자연 상태는 목가적이고 평화로운 이런 상태인데 이건 어디까지나 이데아의 세계로 봤어요. 유토피아다. 이렇게 돼야 돼. 현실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현실은 그렇지 못하다고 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맨 처음에 자연 상태는 목가적이고 평온한 상태인데 사회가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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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흘러가면서 뭐가 생겼다? 이게 키워드죠. 불평등이 생긴 거야. 불평등. 그래서 원래 자연 상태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사회가 발전함에 따라서 가진 자만 갖고 못 가진 자는 계속 못 살고, 그래서 사회적인 불평등이 현실에서는 야기가 된다는 겁니다. 원래 자연 상태는 이건데 실제는 이렇게 안 된다는 거예요. 사회가 발전함에 따라서. 이랬습니까? 자, 그러면 이러한 불평등을 시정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기 위해서 보다 국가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됐죠? 그러니까 사회가 원래는 유토피아, 원래는 못 가지고 평온한 국가가 필요 없는 상황인데 사회가 발전함에 따라서 불평등이 야기되고 이 불평등을 해소해야 된다라는 국민들의 일반 의지가 있다고 봤어요. 그래서 이 일반 의지에 의해서 뭐다? 국가를 만드는 겁니다. 일반 의지. 자, 이 일반 의지가 뭐냐면요. 자, 지금으로 말하면 이게 법이에요. 법.
법. 법. 됐죠? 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루소가 얘기한 일반 의지는요. 자, 보세요. 선한 의지를 말해요. 그 다음에 모든 국민들의 총의를 말합니다. 공통된 의지예요. 선한 의지, 공통된 의지. 이게 일반 의지야. 이걸 보다 발전한 게 오늘날 법이라고요. 법. 됐죠? 자, 칠판 봐. 칠판 봐. 봐봐. 자, 지금 이분이 봐봐. 이분이 나한테 개인적 감정이 있어. 그래서 조연 저 새끼 한 대 빡 때리고 싶다. 이 됐죠? 또 이분은 날 되게 좋아해. 아, 멋있어. 쟤랑 한번 놀고 싶다. 이렇게 한단 말이야. 자, 뭡니까? 이 두 분의 의사가 다르죠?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 짜장면 먹고 싶어. 나는 짬뽕 먹고 이런 거 말하는 거 아니야. 이런 의지 아니야. 뭐다? 선한 의지야. 선한 의지. 그 다음에 사회 시민들이 모두 다 공통적으로 갖는 선한 의지에서 갖는 공통적인 의지야. 근데 뭡니까? 사회에 불평등이 심각하면 안 되지. 됐죠? 그 다음에 빈익부 부익부 현상을 해결해야지. 됐죠? 불, 부정한 저, 저지르면 처벌해야지. 이런 것들. 됐죠? 이런 의지가 인간이 갖는 시민들의 일반 의지예요. 이 일반 의지를 모아서 법을 만들고 이 법을 통해서 불평등을 시정해야 된다고 주장했다고요. 됐죠? 그러기 위해서 보다 국가가 필요했고 사회계약이 필요하다. 이게 루소의 기본적 사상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다 설명한 거예요.